우리 방송을 좀 본 적 있습니까?
아, 아 많이 봤어요. 처음부터 봤어요.
아, 그래요?
예. 처음부터.
아, 그럼 바로
어, 진짜 잘.
아, 예.
여쭤볼게요.
유퀴즈?
On the block, let's get it!
아,
On the block, let's get it!
아,
아, 야.
아 저기 못 본 것 같은데.
새롭네.
아, 저 시작 이름이 유퀴즈
새롭네.
아니, 온더블럭은 맞는데 우리가 유퀴즈 하면
온 더 블럭 아니에요? 예, 예. 예, Yes.
Yes.
아, 알죠.
아, 예, 그 다시 한번.
아,
아, 예, 깜짝 놀랐잖아요.
어, 그래요.
아예.
On the block Let's get it
예.
예.
하길래.
예. 유퀴즈?
Yes.
Yes!
어, 저 고종이 사랑한.
아, 우리 저 진짜 범준군. 자, 고종이 사랑한.
고종이 사랑한.
자, 고종이 사랑한. 국립고궁박물관에는 창덕궁에서 발견된 이것 틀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고종이 커피와 함께 즐겨 먹었던 서양식 디저트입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이 금속판을 달고 만들었던 납작한 케이크가 오늘날의 이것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벌집을 엮다라는 뜻에서 이름 붙여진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 커피 생각했는데. 아, 어.
오.
<laughs> 많이 당황하는데?
어.
안 그러면 좀 다른 모습인데 굉장히 좀 초조한.
야, 아니 저 커, 커피가 나올 줄 알고 고종이 사랑하는데 같이 먹은 디저트?
예, 예, 예. 예.
<laughs> 같이 먹은 디저트?
어.
자, 고종이 커피와 함께 즐겨 먹었던 서양식 디저트고요.
아, 와플.
어?
벌집 모양이잖아요, 와플. 아닌가요? 그리고 찍잖아요, 이거. 맞아요?
와플 정답!
아!
어!
오, 예! 오! 오, 백만 원!
아, 예, 백만 원.
야!
오, 백만 원!
야!
야!
어, 엄마 다 뽑았어!
야!
와!
야!
야, 야.
자, 우리 범준군 백만 원을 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야, 우리 저 학교 후배들 뭐 주변에 계신 분들이 박수를 쳐주네요. 아, 우리 그 음악을 틀어드려요. 아시겠지만, 예, 혹시 어떤 음악을?
아, 예. Goodbye라고 그 외국 힙합 있어요.
어?
어.
레드벨벳 노래 안 하고요?
아, 저 그 고삼 되면서 중독성이 많아가지고 레드벨벳 노래는 약, 잠깐만.
아, 근데 저기, 어, 아, 근데 저 수능 앞두고 굿바이는 좀 그렇지 않아요?
아니, 나의 고삼 힘들었던 과거 goodbye. 이제 어,
아,
이야.
나 예, 예.
아, 오케이. 나의 힘들었던 과거, 나의 힘들었던 고삼 생활, Goodbye.
예, goodbye. Goodbye.
자, 우리 그 범준군 내일 그 어, 수능 더 이상 잘 보란 얘기 안 할게요.
아, 예.
어, 느낌이 시간이.
예.